기호 이 번.
기호 일 번.
심상정입니다. <laughs> 선거 선거 유세하는 거 보소.
기호 일 번, 기호 일 번. 얼른 투표해.
<laughs> 미친놈.
고고.
자, 똑같이.
예.
성배하.
누가 대신 깨줌, 씨발.
똥개하.
어, 저 옆에, 옆에서, 옆, 옆에서 그냥 하는 거야.
어, 아,
누가
똥개하라니까?
하구나.
누가 대신 깨줌.
<laughs> 쏘리. 내가, 내가 하 때렸어.
했는데? 위에 썼는데? 에? 위에 썼는데?
실수 하 때렸어.
그리고 라떼님, 태양, 태양이랑 같은 조라 태양도 쳐줘야 돼요.
제가 실수, 제가 실수.
도끼상. 지금 태양 쪽에서 째, 째거 실수 나오는데 저거 그거거든요. 라떼님, 그거 집중하세요.
네네.
어, 꼽준다. 어, 어떡해, 무서워.
아.
아이고, 뉴비 서럽다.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이미 조기 교육을 미리 시켜놔야 된다고, 조기 교육.
<laughs> 스파르타구나.
매운맛.
여기가 대치입니까? <laughs> 선생님, 선생님, 전쟁, 전쟁으로 믿으셔야 됩니다.
아니, 어, 저러면, 어? 어, 행포 가서 어떻게 할 거야? 행포 가서, 어? 어?
<laughs>
라,
별탑 가서 어떻게 할 거야? 별탑 가서?
라떼는 말이야.
세상에 그렇게 호락호락해!
왜 어떻게 할 거야? 다른 레이드 가서.
아이고.
이 꼰대 새끼.
똥개 뭐야?
검은 사이언.
오케이, 다시 니트 처음부터.
니트.
어, 어.
저거 왜 빨간불이야? 처음부터?
해놨는데? 똥개?
똥개 부르지도 않았는데 깨놨다고요?
<laughs>
그러지도 않았는데.
똥개 안 했다고?
이렇게 자백을 하시다니.
내 안 불렀어?
<laughs> 이렇게 자백을 하시다니.
불렀어, 그럼?
진짜 병신 새끼.
네, 나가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하얀 색깔, 투명 색깔 공 드시고, 라떼님이랑 능한 형은 그 자리에 가만히 계시고, 우리 나머지 사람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브리핑하면서 그냥 달려요.
안 들어오셨는데?
라떼님 가운데로!
가운데, 아!
폭탄 들고, 폭탄 들고 먹어 먹어. 하나씩 들어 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coughs>
제가 마지막이에요.
능한 들어. 능한 형은 라떼 같이 가만히 있고.
저 오른쪽 맨 위에 거, 오른쪽 맨 위.
오케이. 나 왼쪽 맨 끝.
가운데.
남은 거 먹을게요.
가만히 있으라고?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을게요.
예, 예.
가만히 있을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가워요.
가운데, 가운데 아래 거 먹음.
나 가운데 위, 나 왼쪽 거 무조건.
맨 위.
발판 내려가요 이거.
왼쪽 위.
오른쪽 거.
나 왼쪽 아래.
모임.
응? 뒤져버렸는데?
괜찮아요.
시한폭탄이었구나. 가만히 있으라는 게.
어. 컨베이어 벨트 지나서 들어가면 돼요. 그라인더 옆에 수로 있고 수로 옆에서 그냥 목욕탕으로 들어가면 돼요.
저희 욕탕이죠, 이번 거?
여러분들 누구든 이해할 수 있는 말이야.
네, 다음 녹탕이에요.
네.
슬리퍼 들어야 되나, 여기? 지금도?
님들 저 위에 올라가요.
아니요.
내려가는 거예요.
내려가요.
아이고.
왜 저만 위에 있어요?
와, 하늘을 난다!
<laughs> 왜 저만 위에 있어요?
어, 뭐야.
내려오고 있어요.
오씨.
잠만. 아, 나 저 맵 좀 볼게요, 저. 아, 부, 부, 부상을 못 찾겠냐?
<coughs>
실화인가?
아 이거 뭐야? 기호 일 번. <laughs>
아, 나 리바이어던 진짜 되게 오랜만이야.
아 기호 삼 번님 답이 어딥니까?
기호 삼 번이 누구죠?
정의당이요.
<laughs>
아, 여기다, 여기다.
나 이거 의체로 얻는 경위도 그거야.
스페이스,
일 년차 경위만 뜸.
스페이스가, 이거, 뚝, 뚝배기 오지게 두드러대면 개빨리 옵니다. 전송로 무시하고 지나갈게요.
아, 템 바꿔야지.
오, 빨라졌.
와 빠르긴 빠른데 존나 앞사람 개추하다 보이는 거.
<laughs>
여기 있는 몬스터들은 안 잡고 가셔도 돼요. 왼쪽으로 오세요.
네.
아, 아,
왜 그래?
족같아서.
누가? 올빼미님이?
따르릉.
<laughs> 죄송.
음, 얘 말고 다른 애요.
아 라떼님이요? <laughs> 일단 난 아닌 거 같, 나는 아닌 듯.
어, 이지선, 이지선다지.
일단 나는 아닌 듯.
인정합니다.
일단 나는 아닌 듯함.
음, 이지선다 중에 하나야.
어, 이거 건너야 되는 거 맞죠? 내가 알기론 건너야 되는데.
전 몰라요.
네, 건너야 되네요.
네, 건너야 돼요.
뭘
건너야 되네요.
항상 지도의 몸이 길을
건너라고요?
자, 여러분,
알려줬기.
네.
타이탄을 하셔야 되는 이유를 보여드릴게요.
설마.
네, 맨날 저거야, 타이탄은.
어, 실수했다.
병신.
네.
나 이거 출발 드림팀에서 봤어.
<laughs> 씨발, 출발들.
안 눈뽕!
나 이거 출발 드림팀에서 김병만이 씨발 삼십 초 컷 하는 거 봤어.
출발들.
<laughs> 허! 둘! 셋! <laughs>
<laughs> 예민이 죽었네.
와, 다빈이 눈뽕 때문에 지을 뻔했어.
까비. 뭐야, 나 달짱 꼈어?
야 선물이야.
아!
받아.
아, 이거 특별방벽이지?
아앙카라예요, 아앙카라.
받아. 선물이야.
특별방벽이구나. 왜 장전되나 했네. 밀어, 이거.
어, 아직까지 못 온 진다 있습니까? <laughs>
진다.
즐겁게 지켜봐주마.
아!
어, 어디가, 어디가? 옆에 발판 있는데.
와!
대박.
개재밌다. 그 뭐지? 출발 드림팀 말투 있었는데.
출발합니다!
<laughs>
아, 라떼님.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라떼 일 구역 도착.
<laughs>
점프를 하고
일구요.
이구요. 아, 밑에 밑에요.
일 구역. 다음 장애물, 다음 장애물.
어! 아! 아!
와! 따단, 따단, 따단.
아쉽게 탈락합니다.
따라란 따라란.
<laughs>
따단, 따단.
A few moments later.
안 돼!
아니 이걸 무서워요?
와, 잠깐만.
<laughs> 이걸 못. 아, 개웃기네.
서명님.
네.
서명님 쪽이 오른쪽이에요, 왼쪽이에요?
제가 왼쪽이요.
오케이.
정치 성향을 말하는 건가요? 하하.
헉.
<laughs> 혹시 오른쪽이세요? 왼쪽이세요?
와.
가만, 가만.
와,
왜, 왜 그러세요, 요즘?
<laughs>
왜 그러세요?
아, 몰라요. <laughs> 재밌더라고. <laughs>
나와요.
어디로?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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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뛰어! 발자국 조심하시고. 여기 발자국 있어요.
오, 피했다, 피했다.
빨리 가요, 빨리.
빨리 여기 붙어요, 붙어요, 붙어요.
터트리고 그대로.
완료.
다시 돌아와요.
오, 재밌다.
거기 있어요? 사장님?
예, 잠깐만. 야수조련사 잡아주셔야 돼요. 저 존나 아프거든요.
대박.
저희 지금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지금 들어가, 들어갈 수 있음?
예.
봐주세요, 단풍님.
단풍님 봐주셔야 돼요.
네네, 가요, 가요.
아, 야, 이, 아, 바, 바로 앞에 있는데?
우와!
아니야, 그냥 가, 가, 가. 뒤에 못 보니까 가.
발자국 조심.
호잇! 점프.
몇 번, 오, 오른쪽 몇 번이에요?
삼 번.
왼쪽 일 번. 아니, 이 번, 이 번.
오케이.
잠깐만요. 기다려, 기다려. 거기서 기다려, 거기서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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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야, 슬라이딩을 왜 해, 씨발!
일로, 일로.
어, 밀지 마세요.
기다려. 기다려봐. 아, 기다려.
어어어.
물은, 물은 보잖아요. 이거, 아, 좆된 것 같은데?
어, 개 온다, 개 온다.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물은 앞으로 가면 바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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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니, 뭐야, 씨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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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야, 왜 글로 가?
글로 가? 왜, 왜, 왜 글로 가는 거야?
다백님이 이쪽으로 왔어.
나 다들 글로 가게 갔더니 개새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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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붙어.
어, 야, 뒤돌은 거 아니야?
됐어.
아니지?
바로 일 번으로, 일 번으로, 우리 쪽 일 번으로, 내 쪽 일 번으로. 무으로 조심하고.
야, 여기 아니잖아, 여기 아니잖아.
들어가다 망이야. 다백님, 길잡이가 이상해요.
아, 길이다.
내비가 고장났어요.
일 번, 일 번으로.
아백님도 길잡이 그거 처음이에요.
예, 예, 다 잡아, 이제 잡아, 이제 잡아. 이제 그냥 들켜요, 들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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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냥 들켜.
잡아? 야, 맞짱 뜨자. 야, 댕댕아. 니가 모으룬이구나. 반갑다, 야. 처음 보는데?
삼 번 처치 완료.
삼 번 왜 안 와, 얘?
이 번 갑니다.
나 일 번이지, 맞다.
불뱀이 죽였어요.
바위 사이 가볼게요. 바위 사이 없어요.
일 번. 우리 왼쪽 일 번, 왼쪽 일 번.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잠깐만, 잡았어. 거, 어!
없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가요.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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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내가 가, 내가 갔어요.
걔 어딨어? 걔, 걔. 남았는데?
일 번 잡았는데?
갔어요.
바위? 네,
잡았.
잡았어요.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요. 잡았어.
끝.
아이고.
호.
제가 외부조 두 명 데리고 가고요. 나머지 숙련분들이 내부조 들어가세요.
어, 바닥 왜 이래, 씨발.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야.
자, 외부조, 내부조 설명드릴게요.
네.
저거 내부조에서 이제 피똥 싸고 있을 동안 우리 놀고 있으면 돼요.
헉, 그럼 저 왜 우주할래요?
그것도 있는데, 아니 그냥 그것도 있는데 이제 내부조에서 문양을 순서대로 하나하나 불러줄 건데, 우리 아까 문양 다 기억하죠? 태양, 도끼, 성배, 네, 또 뭐야?
도끼, 성배. 맞아, 뭐였지?
나머지 하나.
똥개, 그지?
네, 똥개.
똥개. 어디 맞아, 맞아.
그, 그 네 개 중에 어, 오케이, 짱 잘했어요.
와, 참 잘했어요, 스티커. 오케이. <laughs>
네, 그거 그 네 개 중에 세 개를 부를 건데
네.
이제 그 나머지 하나가 남잖아요.
네.
그 하나의 이게 그러니까 네 개 자리에 다 의원이 나타날 건데 안 부른 문양의 의원을 잡아주시면 돼요. 우리 외부조는.
아.
안 부른 거?
어, 그러니까 네 개 중에 안 부른 거 세 개만 부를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똥개, 도끼, 성배 했으면 태양 때리라고?
응, 응.
오케이.
예, 끝.
예, 예, 끝.
네.
안 부르면 하는 거죠?
분명 부른 거 때리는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라떼님이랑
그러니까.
네, 부른 거, 부른 거 때리는 순간 진짜 현실에서도 진짜 때리러 갈 거예요.
라떼님이랑 라떼님. <laughs> 라떼님이라던가 라떼님이라던가 라떼님이라던가.
그래서 이름 불러주고 이제.
아, 절대로 제가 하겠습니다. 참, 진짜.
오케이. 이제 때리면 바로 그냥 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 <laughs> 젠장 씨발 이래야지.
오케이. <laughs>
<laughs>
아, 미치겠다.
정말 믿고 있었다고요. 똥. 와, 와, 좆같이 생겼다.
땡이 봐.
씨발 뭐지?
자, 그리고 보스 딜러는 시간 알려드릴게요.
예.
이제 지금 왼쪽 계단 다 보이시죠?
네.
네.
이쪽, 이쪽 똥개, 그리고 태양, 그리고 저기 도끼 성배예요.
네, 다장 있어요?
제가 서 있는 데가 태양인데 내부조의 인원들이 다 나올 거예요.
네.
예.
사람들이 다 나오면요, 이 태양 밑에 지금 저, 저 서기, 서 있는 곳 있죠. 쏘지 마요. 왜, 왜, 왜 쏴요? 지금 설명 중인데.
저 탄 좀 먹게요.
<laughs> 쟤 되게 화나 보이는데?
여기서 지금 형 거기 말고 형 거기.
쟤 되게 화난 것 같은데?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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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여기서 저 서 있는 거 보이죠? 여기서 하나 둘 셋 하면,
어, 얼굴 봐. 존나 화나 보여. 야, 어떻게 저거. 괜찮은 거 맞아?
어, 저 하나 둘 셋 하면은 태양 발판으로 올라가서 딜하면 돼요. 안 듣고 계시니까 그냥 설명 안 할게요. 알아서 들려요?
네네네.
네네.
왜 시작됐죠?
네.
누가 선빵 쳤어요.
아, 시, 식당 아니에요.
<laughs>
아, 아파.
야, 뭐야, 뭐야. 일단 너 치워.
응원 치지 마. 응원 안 쳐도 돼요.
왜, 왜, 왜 치지 마?
박수 짝. 응원 누가 쳤어?
내가.
나 안 쳤어, 나 안 쳤어.
아.
내가 쳤어. 아니, 씨발, 왜 치지 마?
아!
어, 씨발, 저 뭐야!
뭐야, 아! 아, 죄송합니다.
오케이. 그 제외 공.
구슬 먹어요. 나가는 사람.
어, 구슬 먹어요.
그럼 나 구슬 먹으면 되지?
그 제외.
혜민, 너 왜 빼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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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나 구슬 안, 아, 딸, 원래 딸려 들어간 거야?
이거 리트, 리트 해야 될 듯.
왜 먹어?
나 왜 딸려가?
리트 해야 됨. 두 명, 두 명 빨려갔음.
리트 해야 돼요, 이거.
오케이, 리트. 다 죽어요.
이게 뭐야, 씨발. 서명님.
자, 네.
아니에요.
왜요, 왜요?
점점 말이 주는 것 같아서.
뭐가 문제예요, 또?
저 지금 이미, 이미 힘들어요.
화났어요? <laughs> 화났네.
아, 화나는 게 아니라 힘들어요.
그걸 화났다고 해요, 보통.
지금 빡쳤으면 이 씨발년들아 이렇게 못하면서
<laughs>
어, 방금, 방금 이거 본심, 본심입니다, 이거, 여러분.
아이 개새끼들 아니 하면서 그냥 나가. 아니,
잘
어, 어, 너무 진심인데.
아니, 화났으면, 화났으면 그렇게 하는데 화가 나지 않아서
어, 이게 연기였다면 나무주 현상인데. <laughs>
화났으면 그렇게 하는데 화가 안 났으니까
아!
제가 구할게요. 라떼님이구나? 역시 믿음을 저버리지 않아요. 어이 어이.
<laughs>
<laughs>
괜찮아요. 저 내부자는 몰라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요. 네, 뭐, 네. 딱히 막 <laughs> 그 뭐야, 되게 그 위로할 말이 떠오르진 않는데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 그, 뭐야? 아무튼 괜찮아.
<laughs> 아무튼 잘했음.
어, 우리, 우린 족같지 않아요? 화이팅!
<laughs> 저 안 화남.
뭐, 맞아?
저, 저, 저 되게 재밌어요 지금.
우리, 우리는, 뭐, 선생님만 좀 똑같은 뿐이야.
<laughs> 새롭고, 어, 되게 새롭고 그래 나. <laughs>
와, 와, 데스티니 가디언즈!
와, 정말 재밌는 게임이잖아.
이게 다 영상 클립?
<laughs> 정말 유튜브 하이인걸. <laughs>
유, 유화라는 뜻.
유하!
뭐 저는 종교적 자유를 존, 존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정신이 맑아지는 소리.
네.
짱!
진짜 화나 보인다. 야, 불어, 불어터진 물만두처럼 생겨가지고.
저요? <laughs> 아, 나, 나 화나 보이는데 저 나, 나, 나 말하는 줄 알았어.
<laughs> 찔리셨어요?
빡쳤어요?
아, 찔리는 건 아닌데. 아, 찔리는 건 아닌데.
빡쳤어요? 네.
아, 그렇지 않아. 저, 아까 뭐라고 하시길래.
<laughs> 자, 박수 같이.
자, 자.
<laughs>
아.
하이텐션 좋아.
그럼 내가 내 탐심하면 시체지.
어어어. 백인대장 죽어. 정말 게이.
저는 황인 대장입니다.
저, 저 살색 대장이요.
오, 살색은 무슨 색깔을 의미하는 거죠?
<laughs>
살색이 의미하는 건 무슨 색이죠?
아, 저 그런 발언 안 해요.
살구색이라고 하지죠.
아이고.
인종차별 발언입니다. 검은색은 살색이 아닙니까?
그쵸.
이거 다 뒤지면 뒤진 건데 왜 이 육 초 세주는 거야? 육 초 동안 남 탓하라고?
음. 아, 씨발년아, 뭐하냐.
<laughs>
아, 존나 열받네.
왜 해주는 거야?
아, 본심 봐.
<laughs>
이러라고 만들어 둔 겁니다.
오케이. 도끼?
도끼, 도끼.
하, 이거 처음 봤네.
오케이.
하나, 둘, 셋. 네?
될 듯?
살짝.
점프.
점프.
도!
아, 그치.
나만 못 피함? 아니네.
패턴을 모르는 나를 못 피했다.
하나, 둘, 셋.
가운데 빨간색 맞추는 건가?
네.
다 맞췄어요.
쏴요. 패턴 남았어요 아직.
어, 아직도 딜이 막히네.
근접공으로 비벼 이거 그냥. 네, 이렇게 비벼야 돼요. 끝.
와, 잡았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가운데로
깡통이었네.
보상 먹으시려면 가운데로.
어.
아우 힘들어.
와, 리바이어던. 아, 눈부셔.
님들 처음 오신 분들 이, 이 저쪽 가보세요.
네. 어디요?
그렇죠. 가보면 아무것도 없음.
저 개새끼인가 저거? 씨발. <laughs>